근데 진짜 승패를 떠나서 예, 재밌자고 하는 거니까요. 웃으면서 좀 이렇게 보, 보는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한 시에 휴먼님 그리고 열한 시에 스턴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가로 방향 나왔네요. 어 일단은 아 저 예.
네.
저 그 홍국슨이란 단어가 저 제가 퍼거슨 감독을 되게 좋아했는데 뭔가 좀 예 그냥 제가 그냥 여담인데 아 그냥 예.
네. 아, 그렇죠. 이게 어이 좀 그 위인인데 나름 축구판에서는 레전드에 오르신 분인데 이 이름을 너무 좀 막 갖다 붙이는 거 아닌가.
네. 그렇죠. 예. <laughs> 예. 그렇죠. 예.
아, 요거 요거 살짝 네, 기분 나쁜 축구 진짜 팬들한테는 약간 신뢰되는 행동일 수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예.
어, 현역 감독도 아니고 이제 은퇴해서 진짜 레저 현역 그냥 리빙 레전드이신 분한테 아, 이 선수 예.
그렇죠. 아무튼 가로 방향이 나왔고요.
<clears throat>
스턴님이 또 어떤 빌드를 할지가 사실 휴먼님은 사실 뭘 할지 좀 정해지지 않았나 싶은데 어?
아, 이거 근데 휴먼 선수는 뭐 안진마로 그냥 안전하게 게임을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아마 구 오버풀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니면 구투 그냥 상대 투 게이트를 어느 정도 이제 저격하는 빌드.
아. 일단 네네. 그래서
진짜 안전한 빌드 할 것 같아요. 일단은 overlord는 찍었네요, 휴먼 선수.
네. 그리고 pylon도 지금 본진 쪽에 짓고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십 십이나 뭐 이런 빌드를 하실 것 같아요, 스턴님은. 그리고 overlord까지 찍었다는 건 어 십이요? 아 십이 드론까지 찍고 이제 오버풀은 아니네요.
어, 그냥 휴먼 선수 스턴 비록 티어 차이는 나지만 난 너를 상대로 진심을 다하겠다.
어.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어 근데 probe가 아 이거 지나가네요. 일단 앞마당에 hatchery 짓고 있고요. 그다음에
어, 그냥 진짜 휴먼 선수가 자연빵으로 잘하는 토스들을 상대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최선을 다해주고 있어요.
네네.
예. 아, 저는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네요.
그리고 뭐, 물론 좀 봐주면서 살살 하는 게 더 기분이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 상대를 실력 여하에 따라 관계없이 어, 내 상대로 인정을 해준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어.
최선을 다하겠다.
그렇죠. 오히려 지더라도 그렇게 지는 게 좀 속이 시원합니다. 예.
예. 그래, 최선을 다한 고티어한테 졌다.
게임을 해 보면.
이러면 뭐, 예, 기분이라도 홀가분하겠죠, 최소한.
네. 그렇죠. 예. 어설프게 뭐 구부종 이런 거 뭐 고종 이런 걸로 하면은 예.
네. 어, 잠깐만요. 근데 이 홍칠이 선수가 그동안 미는 드립이 하나 있거든. 아, 드립이 아니라 진짜 진지하게 맨날 얘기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저tier가 고tier 상대로 경기를 하게 되는 상황, 뭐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논개 엔트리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렇죠.
근데 홍칠이 선수가 이거 너무 비인간적이다. 이거는 아, 도의를 넘어섰다.
아.
이거 저티어 아무리 웃으면서 내가 그냥 나갈게요 라고 하지만 이거 마음이 상하는 엔트리다 라고 주장하던 홍칠인데, 어, 지금 어쨌든 본인 팀에서 본의 아니게 약간 논개 엔트리처럼 돼버렸거든요.
아. 음. 네.
의도한 했든 안 했든.
그렇죠. 예. 그 어떻게
어, 이 홍칠이 선수 이거 솔직히 해명 좀 해주십시오. 이거 지금 예, 그동안 다른 팀이 이런 엔트리를 할 때는 아, 논개 엔트리 너무 비인간적이다 이런 말을 수도 없이 한 거를 저희가 채팅창에서 많이 목격을 했는데, 이번에는 본인 팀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아 아.
아, 이것도 요렇게 인스타님한테 받, 나는 농계 엔트리가 싫은데 인스타 잘못이다.
예. 아 이럴 줄 알았습니다. 예.
아, 예, 약간 요런 쪽으로.
아 이럴 줄 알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도 잘 알겠습니다.
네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여기까지. 더 이상의 해명은 받지 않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어 투 게이트에서 지금 가스까지 올렸어요 지금.
자, 일단은 휴-, 어, 그쵸. 본진에서 뭐 그냥 공발질까지 간다는 느낌일지, 어, 휴먼 선수는 그냥 무난하게 일단은 삼 해처리까지 피면서, 네.
네네. 어 이거 어 질럿들? 예. 어 센터 쪽 싸움. 예. 어 싸움 해 주지 않고 일단 충분히 당겨 놓고 어 질럿도 빼고 있어요.
네, 이거는 그냥 맞춰가면서 링 숫자만 맞추겠죠. 홍-, 이 휴먼 선수 실력이면은.
네네.
네.
그 일단은 지금 뭐 해처리를 지금 세 시 쪽에 가져갔고 그리고 지금 가스도 어 가스는 지금 중단했다는 건 발업 질럿으로 지금 한 타이밍 보겠다는 아 발업 저글링으로 한 타이밍 지금 보겠다는 거고.
네, 링을 많이 찍어서 한 번 정도는 나오는 거 좀 싸먹겠다. 이런 의도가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 그러면서 포지랑 코어 올려서 아마 본진에서 본진 병력으로 한 타이밍 노리려는 것 같아요. 네.
어, 링 많아요. 링 거의 지금 두 부대 가까이 일단 찍어놨고, 아, 이제 가스 다시 캐네요 또.
오. 네네. 음. 어 좋네요. 요 가스 조절하면서 지금 그러니까 초반에 뭐 병력들이 많이 쏟아져 나와서 허무하게 밀리는 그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병력을 좀 초반에 찍어 주고 그다음에 드론을 찍어 주는 모습.
네, 일단 뭐 overlord 잡혀도 좋으니까 이 스턴 선수의 의도를 파악하겠다는 휴먼 선수의 이 overlord 움직임.
좋습니다. 네네.
네, 밀어 넣었습니다.
그렇죠.
나 대충은 다 봤거든요 이미.
드라군이 네. <laughs>
네, 무슨 너가 무엇을 하는지 난 알고 있다. 약간 요런 느낌.
네. 그러면서 히드라덴 이 앞바닥에 지어 주고 있고요. 그럼 이제 저글링 예.
어, 아둔. 네, 이거는 뭐 약간 발질 찍겠다는 건가요? 요거는.
그러면서 캐논 아둔 아 아둔 있네요. 그리고 이제 저글링 히드라가 나오면 이제 뭐 저글링 히드라로 한번 몰아칠 것 같고요.
네.
그전에는 아마 뭐 전투가 벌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네, 휴먼 선수는 어, 약간 구칠삼 느낌으로 좀 헝그리하지만 좀 빡세게 몰아치겠다. 약간 요런 의도가 보이는 지금 약간 움직임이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스턴 선수는 그냥 계속 찐득하게 질럿 모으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병력들 최대한 지금 짜서 모아 주고 있고요. 그래서 아 예. 아 오늘 또 오셨군요. 예. 아 예. <laughs> 예. 아 좀 아 예. 어 슈젠님은 정말 어 제가 한번 제가 진짜 정말 뵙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분이 진짜 슈젠님을 꼭 뵙고 싶네요. 예.
어, 아니, 그러니까 빨 게 많은데 세상에.
네. 예. 예.
예, 뭐 빨 게 진짜 많은데 왜 하필 이상한 걸 자꾸 빨아가지고.
저는 슈젠님을 꼭 뵙고 전 저는 슈젠님 정말 뵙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아무튼 일단은 아둔 어 저거 코어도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질럿 드라군으로 병력을 좀 짜내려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슈제 선수도 이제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오늘 이 홍칠이 선수 어, 헌터 사령관, 야전 사령관으로서의 이 역량을 시험하는 무대가 잡혀 있거든요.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홍칠이 선수가 뭐 그동안 예, 뭐 빨무 자기가 잘한다, 팀플의 홍칠이다, 예, 저칠이 잘한다, 뭐 암만 해봤자 오늘 본인의 이 야전 사령관으로서의 데뷔 무대, 공식전 데뷔 무대에서 모든 게 다 드러납니다.
어 근데 진짜 사 <laughs> 예. 네네.
이 진짜였는지 아니면 그냥 뻥카였는지 저는 기대하겠습니다, 진짜로.
네. 어 음 저도 아 근데 사실 오 경기가 이름값만 보고 보면 박빙이긴 해요. 지금 헌터에서 지금 삼 대 삼 이 예 뭐 누가 뭐 유리하다 불리하다 말하기가 되게 어려운 지금 조합이 나왔기 때문에 뭐 사실 사 경기 제가 사 경기 중계를 하고 있지만 지금 뭐 휴먼 선수가 티어도 높고 많이 유리한 상황이라서 좀 오 경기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
어, 그쵸, 그쵸.
그리고 지금 앞마당을 지금 스턴님이 가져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만약 휴먼 선수라면 앞마당을 굳이 주기보다는 어 지금 저글링 히드라가 있기 때문에 한번 몰아쳐서 어 경기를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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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이제 히드라 본격적으로 야금야금 찍는 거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타이밍에 이제 승부를 좀 걸 것 같습니다, 요거는.
네네. 네. 그리고 지금 뭐 다 보고 있어요 오버로드가 지금. 스턴님의 병력 숫자나 배치를 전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가죠.
네.
예. 충분히 이길 수 있다.
네. 요거는 뭐 어느 정도 승부를 보겠다.
네. 네네.
자, 히드라까지 왔고요.
네. 그렇죠. 뭐 지금 업글
히드라 일곱 기에 링 약 두 부대.
어 이러면은 이거 캐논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저그 입장에서. 예.
어, 질럿이 업그레이드된 질럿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 병력이 잡 아 이겨 이게 잡혀도 뭐 계속 나오니까요.
어? 밀리나요? 못 미나요? <laughs> 네, 하긴 뭐, 예, 베이스 인프라 자체가, 예, 좀 달라가지고.
예. 네네. 그렇죠. 다시 또 히드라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뭐 이게 잡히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뭐 프로토스가 지금 앞마당이 돌아가거나 캐논 공사가 돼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 히드라는 컨트롤만 충분히 한다면 이 질럿들 충분히 잡아줄 수 있는데
네. 어, 휴먼 선수는, 어, 지금 기지를 보니까 그냥 오 해처리에서 lair 이제 찍긴 했는데 좀 전까지 no lair에서 그냥 히드라 뽕 뽑고 있거든요.
네네.
예, 이대로 경기 최대한 좀 빨리 스캠하겠다라는 의지가 보이는 빌드입니다.
어. 네. 그렇죠.
네.
휴먼 님도 이러면 오늘 만약 이 경기 이기면 이 승 하거든요. 하루에 이 승 하고 이제 나머지 팀원들한테 맡기겠다.
네.
예 "나는 할 거 다 했다." 이런 거거든요.
네.
예. 어 지금 뭐 저항이 좀 거세긴 한데 질럿들 지금 피나 실드가 좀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라서 어 히드 이 히드라로 네.
네, 거기에다가 지금 업그레이드가 아직 안 된 것도 어느 정도 작용을 할 거고요.
그렇죠. 오 해처리 히드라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나오거든요 프로토스 입장에서. 지금 템플러가 없다면 이 히드라들 히드라 웨이브를 오 해처리 히드라를 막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게 바꿔주기만 해도 돼요. 프로토스 입 아니 저그 입장에서는. 예. 히드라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아, 이제 병력들이 확실히 쌓이질 않네요, 이제는.
네네. 아까 한 번
쓰고 본진 플레이다 보니까 이제 한계가 살살 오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게이트웨이도 지금 이제 뭐 세 네 개밖에 되지 않고 그러면 해처리 숫자보 아 게이트웨이보다 해처리 숫자가 많기 때문에 병력 교환에서 뭐 좋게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아 캐논이 이제 아 점사하네요.
아, 이제 앞마당 캐논 점사.
예 들어가네요.
네, 이제는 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아, 이제는 약간 힘에 부치는 모습을 보입니다, 스턴 선수.
이러면은 네네.
네.
아 역시 휴머님 클래스를 보여주시네요. 예.
네.
개인전 못 나갔던 서러움을 네.
뭐 근데 휴먼 선수도 어찌됐건 어 이게 뭐 약, 약한 상대라고 좀 어, 방심하는 게 아니라 이 본인의 최고 전력으로 지금 예, 있는 힘껏 게임을 해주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상대에 대한 최소한의 배려입니다, 이게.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 이게 끝내야 할 때 끝낼 수 있는 것도 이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예 괜히 또 시간 끌고 이러면 예 보는 사람이나 하는 사람도 좀 그렇죠.
예.
좀 지칩니다. 어 아 프로브가 있었군요. 히드라가 뭘 때리나 했더니. 예. 올라가야죠.
자, 정면 one cannon이라서 아, 이제 뒤에 또 캐논이 완성되긴.
예. 네네. 어 그래도 점사 해서 하나 깼어요.
자, 자, 이 overlord 오면 한 번 더 들어가겠죠? overlord 시야 밝히면서.
예. 오버로드 시야 밝히려고 지금 저 당겨 주고 있어요. 아 역시 히드
아, 언더 cannon, 언더 캐논. 아, 캔슬.
깼어요. 예. 이러면은 질럿들은 그냥 잡죠. 예.
네.
일단은 이러면 경기는 많이 기울었네요.
네, 아, 이제 밀고 들어옵니다, 히드라들이.
네. 이제 올라가요.
네.
예. 아 이거 프로토스 입장에서 너무 뼈아프네요.
아, 지지. 아, 스턴 선수도 뭐 최선을 다했고, 또, 어, 본인보다 저 티어 상대라고 막 이렇게 대충 하거나 장난스럽게 안 하고.
지지.